건너편에 있다.
발소리. 성당.
발소리요?
내 앞에. 내 앞에 성당. 하나, 성당 하나. 아씨.
위치 어느 쪽이야?
이걸 어떻게 얘기해야 되냐?
핀 찍어, 핀.
계단, 성당 앞에 계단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바로 앞이구나.
어! 안 돼!
넘어와야 돼, 넘어와야 돼.
안 돼!
둘기절, 둘기절, 둘기절.
어디 있어요? 어디도 있어요 또?
아이, 바로 앞에만 잡으면 돼. 둘 기절했어. 셋 기절.
오? 선생님 개멋있죠?
대머리.
빼야 돼요, 빼야 돼요. 빼시죠 그냥 빼시죠.
어? 나 킬 먹을 건데?
맛있어, 걔네?
어, 맛있어. 존나 맛있어. 하나, 하나, 하나.
아니, 기절 아니에요?
셋 기절이야, 셋 기절.
이현성님이
발소리 나는 것 같은데? 발소리 난다?
응.
보여?
아니요. 그냥 터뜨렸어요. 심심.
<laughs> 이 전투 중에 심심하십니까? 어? <laughs>
이거 맞는 건가요?
여기 뭐 이렇게 맛있는 게 많아? <laughs>
어, 맛집이야, 여기.
에미사도 있고 육배도 있고. 난 먹을 게 하나도 없네.
여기 들어가야 되는데.
우리 차 있잖아. 아, 별로 안 머네.
근데 저희 너무 아파요. 너무 아파요.
어, 가자 이제. 삼가방.
오, 죽을 뻔했네.
좋았다. 도망갑시다. 이렇게 하나만 남았을 때는 악밖에 안 남는다고.
우리 차는?
우리 차 아까 너 이쪽, 너 어디 있었냐? 근데 차 안 갖고 와도 될 것 같긴 한데.
그래? 어.
다리에 근데 검문소 있을 것 같아.
귀염. 한 명 어디 있대?
에이펙스 밑줄 프로 밑줄 썸님 어서오세요.
아,
야, 개피 개피. 와, nice nice nice.
걔.
한 명이에요?
어어.
어, 잡았어, 바로 막.
바로 죽었어요?
어.
여기 나 안 살려줘? 이 새끼들.
어? 누구 살릴 줄 알았지, 나는.
<laughs> 양쪽에 그냥 뛰어가?
나도.
이 양아치 새끼들. 와.